아, 어떡해. 한눈 팔고 왔더니 돈가스가 타버렸어. 여러분, 오늘 수요일 퇴근을 했고 간단하게 토스트, 무화과하고 마스카포네 치즈 발라서 메이플 시럽 뿌리고 그리고 호두 으깨줬어요. 간단하게 요렇게 저녁 먹고 오징어 짬뽕 끓여 먹을 거예요. 음! 여러분, 저는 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Po wakacjach, teraz, no teraz jeszcze ten rok szkolny, no, no to też, to jest awokada, samolotowe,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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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오늘은 이 롤기 zapiekanki krewetka 요거 시켰어요. 새우 들어간 거, 위에 치즈 구운 거. 비주얼 미쳤다.
여러분 대박이죠? 제가 폴란드에서 새송이버섯 파는 곳을 여태까지 못 찾았었는데 오늘 우연히 과일 가게에 갔더니 이 새송이버섯을 팔더라고요. 그리고 무화과도 사왔고 청포도도 사왔어요. 여기 전체적으로 과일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블랙베리도 되게 맛있어 보였는데 그냥 뭔가 사면 안 먹을 것 같아서 요렇게만 사왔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게 마지막 마차가 될 것 같아요. 이거 저번에 사온 거 거의 다 먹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바닥을 보이고 있어. 되게 애매하게 남았는데 다음에 뭐 다른 마차하고 섞어서 먹든가 해야겠다. 여러분 저 네일 아트 싹 다 지우고 어, 생손톱으로 돌아왔어요. 그냥 큐티클 정리만 하고 그래서 거의 이 년 넘게 네일 아트를 계속해서 손톱을 좀 쉬어야 할 때가 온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싹 다 지워버렸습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른 옷인데 제가 매칭을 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 cotton candy 청포도가 진짜 맛있거든요. 폴란드를 떠나면 그리워할 내가 살았던 집. 여러분, 저의 마차가 왔어요. 여기 신기하게 술집 안에 이렇게 편의점, 아니 뭐지? 택배 보관함이 있어. 오늘은 무슨 맥주를 먹어볼까? 따라라라라. 와, 따라라라라라. 와, 맛있겠다. 모야마차 게시하는 날이거든요. 마차 향이 너무 좋았어서.
여러분, 퇴근했어요, 퇴근. 이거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추천. 미쳤어. 너무 맛있겠다. 오늘은 완자 종류를 많이 넣어봤어요. 스발. 아, 이거 어떡해. 여러분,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는데 여기 피스타치오가 들어있어요. 대박이다. 여러분, 저 사진 찍을 일이 있어서 사진을 찍으러 왔는데 즉석 사진이라서 어떻게 될지.
여기 이렇게 사진 종류, 사진의 용도에 맞게 뭐 학생증, 운전면허증, 비자, 뭐 이력서, 학, 뭐 여권, 뭐 그런 것도 이렇게 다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저는 레지던스 카드용이니까 residence로 하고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있어서 여기 얼굴에 맞춰서 찍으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카드 결제가 다 되고 이제 기다리면 나오는 것 같아요. 뭐야, 땅에 떨어져 있잖아. 사진 찍었는데 얼굴이 너무 가까이 나온 거 아닌가 싶어. 괜찮겠지? 아, jedno. 음.
With drink?
No.
One.
이렇게 피자를 한 조각씩 팔아서 좋아요, 피자헛.